강원도가 코로나십구의 빠른 진단을 위해 동해와 철원 등 코로나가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 일부 시군에 신속 항원 진단키트 검사를 도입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올해 강원도 겨울축제가 대부분 전면 취소됐습니다. 지역 상권이 막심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올해 도정을 통해 혁신 신산업 성과를 이뤘다고 자평한 것에 대해 야권과 시민단체는 자화자찬이라며 비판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뉴스입니다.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관련 중앙행정심판위원회 행정심판심리가 이 시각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오색 케이블카 사업의 운명을 사실상 결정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부 세종청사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정명구 기자, 어떻게 결과가 나왔습니까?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국민권익위원회 소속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오늘 오전 열 시부터 행정심판 심리를 진행했는데요. 밤 아홉 시 반이 넘은 지금까지 결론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중앙행심위는 지난해 원주지방환경청의 환경영향평가 부동의 통보 과정에 절차적 하자가 있는지 등을 중점적으로 논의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케이블카 설치로 인한 환경훼손 가능성과 공익에 미치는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최종 결과는 오늘 밤 늦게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행심위가 양양군의 청구를 인용하면 원주지방환경청은 기존 부동의 의견을 철회하고 의무적으로 동의 또는 조건부 동의해야 합니다. 오색 케이블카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기각되면 사업 추진이 불투명해질 전망입니다. 양양군은 이 경우 행정소송을 제기할 방침이지만 소송 결과가 나오기까지 또다시 수년이 필요한 만큼 사업 추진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심판 심리가 진행된 권익위 청사 앞에서는 이른 아침부터 케이블카 찬반 단체들의 피케팅과 홍보전이 이어졌습니다. 앞서 양양군은 원주지방환경청이 환경 파괴 등을 우려로 환경영향평가를 부동의하자 지난해 십이월 행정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지금까지 정부 세종청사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정면구입니다.
오늘 강원도 내에서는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열다섯 명이 나왔습니다. 지역별로는 원주 여섯 명, 동해 세 명, 춘천과 강릉 각 두 명씩, 속초와 양구에서 각각 한 명씩입니다. 원주 확진자 세 명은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들이고 나머지 세 명은 역학 조사 중입니다. 또 춘천과 강릉, 동해시 확진자들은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이고 속초 확진자는 서울 지인과 만난 뒤 검사를 통해 확진됐습니다.
강원도가 코로나십구의 빠른 진단을 위해 신속 항원 진단키트 검사를 도입합니다. 시범 도입 대상은 동해와 철원 등 코로나십구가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는 일부 시군입니다. 강원도는 신속 진단키트가 검사 후 이십 분 만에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 현행 유전자 증폭 방식보다 검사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겨울철 축제들이 열리지 못하면서 지역 상권 피해도 막심합니다. 눈과 얼음, 물고기로 가득한 축제의 고장 강원도가 특히 그런데요. 경제적인 타격도 타격이지만 축제 때 쓰려고 기르던 물고기도 처치 곤란입니다. 노지영 기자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겨울축제, 화천 산천어 축제가 열리던 화천천입니다. 예년처럼 얼음은 꽁꽁 얼었지만 찾는 사람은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축제가 전면 취소됐기 때문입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산천어 축제 때문에 지금 한참 준비해야 할 시기인데 그러지도 못하고 더.
평창 송어축제와 인제 빙어축제, 태백산 눈축제까지 매년 강원도에서 열리던 대표적인 겨울축제 일곱 개 가운데 여섯 개가 이번 겨울엔 모두 취소됐습니다. 이들 축제가 그동안 강원 지역에 가져다준 경제 효과는 이천삼백억 원. 축제가 취소되면서 이 같은 경제 효과도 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진짜 현상 유지도 힘들고 뭐 전기세 이렇게 나가는 것도 힘들지 뭐.
물고기 축제를 열던 시군은 미리 사다 가둬둔 고기를 처리하지 못해 고민이 더 깊습니다. 화천의 경우 산천어 축제 때 쓰려던 물고기는 칠십칠 톤, 십일억 원어치, 홍천은 꽁꽁 축제에 쓰려던 송어가 이십 톤, 이억 원어치에 달합니다. 계약 생산을 하다 보니 물고기 양식 비용은 다 지급한 상태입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무료로 나눠줄까 했더니 선거법에 걸리고 민간 경매를 하려 했더니 번번이 유찰됩니다.
전국적으로 이 송어라든지 다른 어류로 인한 축제들이 모두 취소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완전 포화 상태다 보니까 이거를 소진할 수 있는 방향이 없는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됐어요.
사상 처음으로 축제 없는 겨울을 지내게 된 강원도. 관광객 대신 한숨소리만 가득 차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
강원도가 올해 도정평가에서 사 차 산업을 위한 기반을 닦고 오랜 숙원 사업들이 해결됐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평가에 대해 정작 중요한 현안을 외면한 현실과 동떨어진 인식이란 비판도 나옵니다. 엄기수 기자입니다.
올해 초 평화경제와 신산업을 기치로 세웠던 강원도. 이천이십 년 한 해 특히 신산업 부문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냈다고 스스로 평가했습니다. 액화수소산업 클러스터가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됐고 춘천 수열에너지 클러스터 역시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동해 북부선과 제천 영월고속도로 등 오랜 숙원이던 교통망을 확충하고 코로나십구에 신속하게 대응한 것 역시 도정의 주요 성과로 꼽았습니다.
기후변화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새로운 산업들을 많이 발굴을 해서 본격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을 했습니다.
하지만 야당과 시민단체들은 자화자찬이란 비판을 쏟아냅니다. 풀지 못한 현안이 산적해 있는데 반성은 빼놓고 공치사하기에 바쁘다는 겁니다.
미해결 장기 과제들로 도민의 혈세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화자찬보다는 반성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계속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서 방역을 성과로 꼽는 등 바닥 민심에 대한 소통과 고민이 담기지 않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소통 문제가 가장 심각한 부분들인 것 같은데요. 어, 듣고 싶은 거 듣지 않고 말하고 싶은 것만 말하고 있는 강원도의 그런 모습들이 지금 내년에는 반드시 없어져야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내년이면 최문순 강원도정은 민선 칠 기 사 년 차로 진입합니다. 사실상 삼선 도정의 마지막 해가 되는 만큼 그간의 약속들을 제대로 마무리 짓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규숙입니다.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연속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오늘은 군 비행장 소음 문제를 짚어봅니다. 지난달 피해 보상법이 시행되면서 한 고비를 넘기나 했는데 주민들은 반쪽짜리 법안이라며 무기한 일 인 시위에 나섰습니다. 이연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용 비행기들이 굉음을 내며 편대 비행을 합니다. 원주 공군 제팔 전투비행단에 주둔한 블랙이글스입니다. 훈련이 있을 때면 근처 주민들은 하루에도 몇 차례씩 일상이 멈춥니다.
쫙 하고 지나가요, 아주. 그럴 때는 아우, 이게 여기가 멍한 게 한참 이게 멍해요, 사람이.
올해는 희소식도 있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군소음 보상법이 시행되면서 이런 소음 피해에 대해 소송 없이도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첫 피해 보상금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지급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반쪽짜리 법안이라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먼저 한 달에 가구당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인 보상금이 터무니없이 적다고 주장합니다. 또 피해 지역 산정 기준치를 완화해달라는 요구도, 민간공항 보상법에 준하도록 주민소득 지원 사업이 필요하다는 요구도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보상법이 시행되면서 일단락될 줄 알았던 주민대책위 활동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대책위는 벌써 이십 일 넘게 비행단 앞에서 일 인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에어쇼를 위한 블랙 이글스의 해체를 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군 소음 저감에 대한 국방부의 책임 있는 그리고 현실성 있는 대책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요구사항이 반영되려면 법을 개정해야 하는 상황. 한 고비 넘기나 싶던 군소음 피해 보상책 마련 과정은 다시금 넘어야 할 산을 마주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기입니다.
오늘 밤부터 강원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밤 아홉 시부로 산지 등 열다섯 곳에 한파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강원 산지는 영하 십육 도에서 영하 십삼 도, 동해안은 영하 팔 도에서 영하 사 도 분포로 오늘보다 칠 도 이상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동해안 여섯 개 시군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추위가 당분간 이어지고 산간 도로 등에 빙판길이 많이 생기겠다며 건강관리와 교통안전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강릉 아산병원이 강원 영동 지역에서 처음으로 상급 종합병원으로 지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일월 일일부터 강릉 아산병원은 암과 같은 중증질환 진료를 전담하게 되며 지역 일, 이 차 병의원이 경증 등 일반 질환 환자 치료를 담당하게 됩니다. 강릉 아산병원 치료를 위해서는 일, 이 차 의료기관의 의료급여 의뢰서를 받아야 하며 의뢰서 없이 진료를 받으면 진료비 전액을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설악산 국립공원 확대를 반대하는 고성군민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 오전 세종시 정부청사를 찾아 환경부는 공원구역 추가 편입 계획 등을 백지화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설악권 네 개 시군의 주민 구천사백여 명이 참여한 국립공원 확대 반대 서명부도 제출했습니다. 고성군민 비대위는 환경부가 고성지역 공원구역을 확대할 경우 관광개발사업 추진이 어려워지고 규제만 늘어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청 망상지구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 동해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일부 언론이 망상 일지구와 관련해 강원도 감사 결과가 아직 확정되지 않았는데도 모두 문제없다라고 잠정 결론 난 것처럼 보도했다며 이를 규탄했습니다. 또 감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경자청이 토지 보상 업무 등을 중단하기로 했지만 지키지 않고 있다며 업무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경자청은 일부 주민들이 토지 보상 처리를 원해 법적인 절차에 따라 불가피하게 일부 진행했다며 그 외 업무는 모두 중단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삼척시가 내년 일월 출시 예정인 지역 카드형 지역화폐 명칭을 삼척사랑카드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삼척사랑카드는 이달 칠일까지 명칭 공모에 응모한 백사십이 건을 심사해 결정됐습니다. 삼척시는 또 지역화폐 디자인을 정라항과 죽서루 모습으로 확정했으며 이달 말까지 운영 시스템을 구축한 뒤 내년 일월 십팔일 출시할 예정입니다. 강릉향교 건축물 두 건이 국가지정 문화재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문화재청은 천구백육십삼 년 보물 이백십사 호로 지정돼 관리돼온 강릉향교 대성전에 이어 강릉향교 명륜당과 동무, 서무, 전랑이 각각 보물 이천팔십팔 호와 보물 이천팔십구 호로 추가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보물로 지정된 강릉시 소재 문화재는 모두 열여덟 개로 늘었습니다. 강릉시의 친환경길 조성사업과 접경지역 수자원 통합관리 구축사업 등이 환경부의 스마트 그린도시 공모사업 지원 대상에 각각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강릉시는 내년부터 이 년 동안 국비 등 사업비 백억 원을 들여 장현저수지를 생태복원해 경포호와 연결하는 친환경길 조성을 추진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